자, 말파 같은 경우에는요, 그냥 꾸준히 계속 꾸준히 계속 꾸준히 때리시다 보면은 저 친구가 알아서 고통을 받았겠죠?
Teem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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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love you.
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꾸준히 때리다 보면은 말파가 알아서 아파하거든요. 개 멋있어. 어이, 말파 말파 왔네. 근데 말파 레벨 이잖아요. 아직 쫄 필요가 없거든요. 집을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그냥 주구장창 때리면은 어느새 저랑 피가 똑같아졌죠. <laughs> 아 진짜 원래 <laughs> 아니 아니 어떻게 된 거죠? 아 말파 말파 속상하다. 약간 마음의 치유할 시간을 줄까요? 마음의 치유의 시간을 다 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한 대, 두 대, 약간 빠졌다가 세 대, 한 대 빠졌다가 네 대. 헐, 저 친구 나랑 피가 똑같아졌어요. 욕하고 있겠죠? 큰일 났네. 아, 저 친구 큐로도, 큐로도 미니언을 못 먹었어요. 에베. 에베. <laughs> 아, 집 가고 싶다는데 집은 보내줘야겠죠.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어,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. 자, 얼음망치 이거랑요. 그리고 이거 하나 가면은 웬만한 탱키 탱키해지거든요. 그리고 여기다가 쓰면은 한 대 톡, 두 대 톡. 그리고 여기다가 버섯을 깔고요. 그리고 세 대 톡. 어, 예. 그리고 약간 빠졌다가 물약 하나 빨고. 어, 뭔가 발음이 조금 그랬는데. 어이, 마, 헐, 헐, 잠시만. 저 친구는 궁을 날렸습니다. 어, 나 신발 생겼네. 이속이 더 빨라졌어요. 깐죽깐죽 돼야지 이제. 아, 아, 어, 예. 아하, 아하. 궁 없는 거 다 알지. 에, 에, 에. 어, 밟았어? 안 밟았네? 한 대 톡, 두 대 톡. 아하, 한 대 톡. 그리고 버섯 깔고, 한 대 톡. 버섯 밟았어. 아이고, 세상에. 아, 저 친구. 아, 안절부절 하지 못하고 있어요. 한 대 톡. 이 들어올만 한데 왜 안 들어오지? 느려. 아, 예. 제 민첩성이 더 빨랐다는 거를 증명했음. 뭐야? 어, 근데 제가 화난 것 같은데요? <laughs> 제가 화난 것 같은데요? 제가 화났어요. <laughs> 아, 말파 너무 좋다, 진짜. 아, 나 저런 친구. 어, 말파 아직도 안 갔네? 아, 놀아야지. 말파야 나왔어. 어, 쟤는 날 반기지 않아요. 왜일까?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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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<laughs> 헐. 안녕. <laughs> 아, 말파 또 있어요. 와, 이렇게 배반을 때리기야? <laughs> 아, 친구야. 와, 이렇게 배반을 때려버리네요. 아, 아, 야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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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으아, 으아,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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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<laughs> 아, 지금 화났어요.
Teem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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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love you.
아직 바보들아. 지금이야. <laughs> 안녕. 아, 네. 게임이 이렇게 해서 끝나버렸습니다, 여러분들. 죄송해요. 진짜 재밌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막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.